대만 온라인 커뮤니티에 경제 뉴스가 하나 올라오면 댓글창에 가장 먼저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이에요. 반도체 기사가 뜨면 삼성과 TSMC 비교가 시작되고 스포츠 결과가 나오면 한국 성적부터 찾아보죠. 일본도 있고 중국도 있고 미국도 있는데 왜 하필 한국일까요? 정작 한국인들은 대만을 크게 의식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대만은 유독 한국에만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단순한 질투라고 보기엔 이 감정이 너무 복잡하고 뿌리가 깊어요. 오늘은 대만이 한국을 바라보는 이 복잡한 시선의 정체가 무엇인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1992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요. 그해 8월 24일 한국은 중국과 수교하면서 대만과 단교했습니다. 지금 20, 30대에게는 역사책의 한 페이지일 수 있지만 당시를 겪은 대만의 50대 이상 세대에게 이 사건은 엄청난 충격이었어요. 왜냐하면 대만은 한국을 형제 국가로 여겼기 때문이죠. 같은 반공 진영, 같은 아시아의 네 마리 용, 같은 미국 우방이었으니까요. 한국전쟁 당시 대만은 소규모 의료팀을 파견하는 등 상징적인 지원을 했고 1960년대와 70년대 경제발전 과정에서는 서로 배우고 협력했습니다. 대만 입장에서 한국은 같은 배를 탄 동료였던 셈이에요. 그런데 한국이 하루아침에 중국을 선택하고 대만을 떠났습니다. 대만 기성세대는 이걸 배신으로 받아들였어요. 우리가 어려울 때 함께 했는데 이익이 되니까 중국 편으로 넘어갔다는 서사가 형성된 거죠. 30년이 넘은 지금도 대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한국 관련 이슈가 나올 때마다 1992년을 잊지 말자는 댓글이 꼭 달립니다. 대만 최대 온라인 커뮤니티 PTT에서는 한국 경제 뉴스가 올라올 때마다 그래도 우리는 배신하지 않았다는 식의 댓글이 상위권을 차지해요. 30년이 지났는데도 이 정도라면 그 상처가 얼마나 크다고 느끼는지 짐작이 가시죠. 그런데 역사적 상처만으로는 이 집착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현실에서 벌어지는 격차가 이 감정을 더 복잡하게 만들었어요. 한국은 유엔 회원국이고 G20 회원국이고 OECD 회원국이죠. 한미 정상회담, 한일 정상회담, 한중 정상회담이 열리고 한국 대통령은 국제 무대에서 당당히 연설합니다. 반면 대만은 어떤가요? 유엔에 가입되어 있지 않고 WHO에도 참여하지 못합니다. 올림픽에 출전할 때도 대만이라는 이름 대신 중화 타이베이라는 이름을 써야 하죠. 대만 총통이 공식 외교 방문을 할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10곳 남짓에 불과합니다. 경제 규모로 보면 대만과 한국은 비슷합니다. 1인당 GDP는 대만이 더 높은 시기도 있었고 기술력으로 보면 TSMC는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그런데 국제 무대에서의 목소리는 비교 자체가 안 되죠. 대만 언론 리버티 타임스는 이런 상황을 두고 경제 거인, 외교 난쟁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습니다. 대만은 사실상 모든 면에서 독립국가처럼 기능하지만 국제사회는 대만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바로 옆에 한국이라는 완벽한 대조군이 있습니다. 경제 규모도 비슷하고 산업 구조도 비슷한데 한쪽은 국제 무대의 주역이고 한쪽은 관객석에도 못 앉는 상황이에요. 여기에 결정적인 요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두 나라가 구조적으로 너무 닮았다는 점입니다. 현대사를 보면 둘 다 일본 식민 지배를 경험했고, 둘 다 1950년대와 60년대에 권위주의 정권을 거쳤으며, 둘 다 1980년대와 90년대에 민주화를 이루었죠. 경제 발전 과정도 비슷해요. 수출 주도형 경제, 대기업 중심 산업 구조, 제조업 강국에서 IT 강국으로의 전환까지 거의 판박입니다. 지정학적 위치도 닮았습니다. 둘 다 강대국 사이에 낀 중견국이고, 둘 다 안보 위협에 직면해 있으며, 둘 다 미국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죠. 이렇게 비슷하니까 대만 입장에서는 한국이 가장 현실적인 비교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나 독일은 너무 멀고 크고 다르잖아요. 일본은 선진국 대열에 너무 일찍 들어갔고 역사적으로 복잡한 감정이 있어요. 중국은 체제 자체가 다르고 싱가포르는 도시국가라 비교하기 애매하죠. 그런데 한국은 딱 맞습니다. 경제 규모, 인구, 산업 구조, 역사적 경험이 비슷하니까 대만 사람들은 한국을 보면서 우리도 저렇게 될 수 있었는데 혹은 우리는 왜 저렇게 못 됐지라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두 나라는 어떤 영역에서 경쟁하고 있을까요? 가장 뜨거운 전장은 역시 반도체입니다. TSMC와 삼성전자, 이 두 기업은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1, 2위를 다투는 거대 기업들이죠. 파운드리 시장에서는 TSMC가 압도적입니다. 2025년 2분기 기준 TSMC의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무려 70.2%입니다. 삼성전자는 7.3%에 불과하죠. 수치만 놓고 보면 비교 자체가 민망할 정도로 대만이 앞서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이 압도적인 수치가 더 이상 미래의 안전을 보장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게임의 규칙 자체가 바뀌고 있거든요. AI 시대가 본격화되면서 경쟁의 축이 완전히 이동했습니다. 과거에는 연산 칩이 핵심이었지만 지금은 AI라는 거대한 두뇌를 빠르게 돌리기 위해 GPU와 그 GPU를 움직이게 하는 핵심 부품인 HBM 메모리로 전장이 옮겨갔어요. 이 새로운 전장에서 상황은 완전히 다릅니다. 2025년 2분기 기준 HBM 시장 점유율을 보면 SK하이닉스가 62%, 삼성전자가 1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AI 서버의 심장을 한국 기업들이 사실상 장악한 거죠. 엔비디아의 최신 GPU를 돌리려면 한국산 HBM이 필수입니다. TSMC가 칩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한국 메모리가 없으면 그 칩은 제 성능을 발휘할 수 없는 겁니다. 대만 경제 매체 커머셜 타임스는 이 상황을 두고 우리가 심장을 만들어도 피를 공급하는 건 한국이라는 기사를 내기도 했죠. 첨단 공정 경쟁에서도 흥미로운 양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2022년에 세계 최초로 3나노 GAA 공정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GAA는 반도체 내부의 전류 흐름을 사방에서 감싸듯 조절하는 기술인데, 쉽게 말해 전기가 새는 걸 막아 성능은 높이고 배터리 소모는 획기적으로 줄이는 기술입니다. 대만의 TSMC보다 이 차세대 기술을 먼저 상용화하면서 기술의 판도를 바꾸는 선두주자로 나선 거죠. 반도체 소재와 장비의 국산화 속도 차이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2019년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한국은 포토레지스트, 불화수소, EUV 공정 소재 등 핵심 품목의 국산화와 공급선 다변화를 국가과제로 추진했습니다. 그 결과 상당수 전략 소재와 부품이 수입 의존 구조에서 자체 조달 구조로 전환됐고 공정 중단 리스크가 크게 낮아졌어요. 반면 대만은 여전히 일본산 소재와 장비에 대한 의존 비중이 높은 편이죠. 겉으로 보면 파운드리 생산력은 대만이 앞서 있지만 공급망 자립이라는 숨은 경쟁력에서는 한국이 더 나은 위치를 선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반도체를 넘어서 산업 전반을 보면 격차가 더 선명해집니다. 대만 경제는 TSMC라는 거인 하나가 이끌어가는 구조입니다. TSMC를 빼면 대부분의 기업이 애플이나 엔비디아 하청을 받는 OEM이나 ODM 방식의 중소기업들이죠. 쉽게 말해서 남의 물건을 대신 만들어주는 공장 역할인 겁니다. 브랜드가 없으니 부가가치가 낮고 남는 게 별로 없는 구조죠. 반면 한국을 보세요. 삼성, 현대차, LG, SK, 포스코, 한화까지 반도체뿐만 아니라 자동차, 조선, 배터리, 철강, 방산, 건설, 문화 콘텐츠까지 전 세계에서 거의 유일하게 모든 산업을 최고 수준으로 해내고 있습니다. 한국은 하청이 아니라 브랜드를 갖고 있어요. 갤럭시는 아이폰과 맞짱 뜨고 제네시스는 벤츠와 경쟁하죠. 부가가치를 직접 창출하니까 경제 전반의 체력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대만에서도 상위 엔지니어들, 특히 TSMC 직원들의 연봉은 상당히 높습니다. 문제는 중간층의 체감 소득과 상향 이동 기회에서 격차를 느낀다는 점이죠. 대만 PTT에서 가장 많이 공감받는 글 중 하나가 GDP로는 이겼는데 왜 내 월급은 그대로인가 라는 내용이에요. 숫자로는 이겼는데 체감으로는 진 것 같은 이 괴리감이 대만 사람들의 비교 심리를 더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반도체와 산업구조 이야기는 충분히 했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적인 격차는 지금부터입니다. 조선과 해양 플랜트 분야로 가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져요. 대만은 지리적으로 해양 국가인데 정작 대형 상선과 LNG 운반선을 자체적으로 대량 건조할 수 있는 조선 산업 기반이 거의 없습니다. 컨테이너선, 초대형 유조선, 극저온 LNG 운반선 같은 고난도 선박은 설계, 용접, 극저온 기술, 검증 인프라가 수십 년간 누적되어야만 가능한 산업인데 대만에는 이런 자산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에버그린, 양민 같은 대만 국적 해운사들은 초대형 컨테이너선을 한국 조선소에 반복 발주하고 있죠. 한국은 LNG 운반선, 초대형 컨테이너선, 초대형 유조선, 해양 플랜트 분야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오랫동안 유지해온 해양산업 종주국입니다. 특히 LNG선은 저장 탱크, 극저온 배관, 진동 억제 기술까지 모두 고난도 정밀 기술이 결합된 선박인데 이 시장은 현재 한국이 사실상 독점하고 있죠. 여기에 부유식 해양 플랜트, 해저 자원 개발 설비, 해상 가스전 생산 시설까지 한국은 에너지 인프라를 통째로 설계하고 제작해서 팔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구조가 드러납니다. 미국은 현재 세계 최대 LNG 수출국인데 정작 그 LNG를 실어 나를 최신 LNG 운반선을 대량으로 만들 능력이 거의 없어요. 미국산 LNG는 결국 한국이 만든 LNG선에 실려서 전 세계로 수출되는 구조입니다. 미국의 에너지 패권이 수송 단계에서부터 이미 한국 조선 기술에 연결되어 있는 셈이죠. 대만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만은 전력의 상당 부분을 LNG 수입에 의존하고 있고 이 LNG를 실어 나르는 운반선과 저장 설비의 상당수가 한국에서 건조된 선박과 해양 플랜트 기술로 운영되고 있거든요. 겉으로 보면 대만은 반도체로 세계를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그 반도체 공장을 돌리는 전기와 연료는 한국이 만든 선박을 통해 바다를 건너 들어오는 구조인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영역이 남아 있습니다. 방산 분야의 격차는 상상 이상입니다. 대만은 오랫동안 독자적인 방산 브랜드를 키우지 않은 국가였습니다. 미국으로부터 무기를 도입하는 방식으로 안보 문제를 해결해 왔기 때문이죠. 전차, 전투기, 미사일 같은 핵심 전력은 대부분 직도입이나 면허 생산에 의존했고 자체 설계 개발 능력을 중시하지 않았습니다. 그 배경에는 항상 중국을 자극하지 않으려는 정치적 계산이 깔려 있었죠. 문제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 전략이 대만 스스로의 발목을 잡는 구조가 됐다는 점입니다. 미국은 대만을 공식 동맹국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무기 판매는 언제나 외교 카드이자 협상 수단으로 취급합니다. 실제로 F-16V 전투기, 최신 레이더 체계, 요격 미사일 등 대만이 필요했던 무기는 항상 수년 단위로 지연되어 왔어요. F-16 블록 70 66대도 10여 년 전에 발주했는데 아직까지 인도되지 않고 있죠. 대만 국방부 관계자가 언론 인터뷰에서 우리는 돈을 내고도 물건을 못 받는 고객이라고 자조적으로 말한 적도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전혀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한국 역시 세계 최대 수준의 미국 무기 수입국이었지만 동시에 독자 개발을 병행해 왔습니다. 그 결과 한국은 K2 전차, K9 자주포, KF-21 전투기, 현무 미사일, 천궁까지 국방의 거의 모든 분야를 자국 기술로 설계하고 생산하는 몇 안 되는 국가가 됐습니다. 더구나 이 무기들은 폴란드, 호주, 아랍에미리트, 루마니아, 노르웨이 등으로 대규모 수출되며 한국은 방산 수입국에서 연간 수십조 원 규모의 글로벌 방산 수출국으로 전환했습니다.
대만 언론연합보는 이 상황을 두고 한국은 무기를 사는 나라에서 파는 나라가 됐고 우리는 여전히 사정하는 나라로 남았다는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대만이 무기 좀 팔아달라고 미국에 사정하는 동안 한국은 나토 회원국들에게 최신 무기를 직접 만들어 팔고 있으니까요. 우주 분야까지 가면 격차는 더 벌어집니다. 한국은 4번의 누리호 발사를 통해 독자적인 우주 발사체 기술과 주권을 확보했고 군정찰 위성까지 단계적으로 실전 배치하며 우주 감시 능력을 자력으로 구축하는 단계에 들어섰죠. 반면 대만은 로켓과 군위성 분야에서 정치적으로 미국의 통제를 강하게 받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기술이 있어도 그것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기술 주권을 온전히 갖지 못한 상태인 거죠. 그리고 이 차이는 단순히 기술 보유 여부를 넘어섭니다. 한국은 이제 데이터 이동과 AI 규범, 반도체 공급망 안정화, 탄소 감축 기술 표준 등 주요 국제 협의체에서 규칙을 제안하고 국가 간 이해관계를 조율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기술을 가진 나라에서 기술의 규칙을 설계하는 나라로 올라선 거죠. 대만은 외교적 제약 때문에 이런 테이블에 앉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대만이 한국을 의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명확해집니다. 물론 대만에도 강점은 있습니다. TSMC는 여전히 파운드리 세계 1위이고 애플과 엔비디아의 핵심 파트너예요. 대만의 민주주의 성숙도, 의료 시스템, 사회 안전망은 아시아에서도 높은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하지만 산업 다각화, 국제적 위상, 안보 자립도에서 한국과의 격차는 분명히 존재하죠. 대만이 한국을 끊임없이 비교하는 건 이 격차를 누구보다 본인들이 잘 알기 때문일 겁니다. 대만의 한국 비교 심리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질투라고 하기엔 너무 단순하고 닮았는데 처지가 갈린 현실에서 생긴 일방적인 의식이죠. 우리도 잘하고 있는데 왜 한국만 인정받지? 우리도 반도체 강국인데 왜 삼성만 이야기하지? 우리도 민주화를 이뤘는데 왜 한국의 성공 스토리만 회자되지? 이런 복합적인 감정이 얽혀 있는 겁니다. 흥미로운 건 대만 내부에서도 세대 간 인식이 완전히 갈린다는 점입니다. 50대 이상 기성세대는 1992년 단교의 기억 때문에 한국을 경계합니다. 한국은 이익만 따지는 나라, 언제든 배신할 수 있는 나라라는 인식이 깔려있죠. 그런데 20, 30대 젊은 세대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들에게 한국은 BTS와 블랙핑크의 나라, 오징어 게임의 나라, 멋진 문화를 만들어내는 창의적인 나라입니다. 대만 젊은 층 사이에서 한국어 학원 등록이 급증하고 있고 한국 여행은 일본 여행만큼이나 인기 있는 선택지가 됐어요. 부모 세대는 한국을 조심하라고 말하는데 자녀 세대는 한국 너무 멋있다고 말하는 거죠. 경계와 동경이 한 나라 안에서 공존하는 겁니다. 결국 대만의 한국 비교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대만의 시선을 통해 한국의 국제적 위치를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다는 점이 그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유엔 회원국 지위, G20 참여, 정상회담 개최, 이런 것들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대만의 상황을 보면 알 수 있죠.
대만은 한국을 끊임없이 의식하지만 한국은 대만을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 비대칭적인 관계 자체가 두 나라의 현재 위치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대만의 시선 속에서 한국이 어디까지 왔는지, 그리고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그 거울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어떻게 활용할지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